한국 속담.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 가는 말이 고와야 오는 말도 곱다. 말만 잘하면 천냥빚도 가린다. 말만 잘하면 천냥빚도 가린다. 3살 먹은 아이 말도 귀담아 듣는다. 3살 먹은 아이 말도 귀담아 듣는다. 쌀가루는 치면 칠수록 고와지고 말은 하면 할수록 거칠어진다. 아니 뗀 굴뚝에 연기 나랴. 낮말은 새가 듣고 밤말은 쥐가 듣는다. 술 취한 사람과 아이는 거짓말을 안 한다. 호랑이도 제 말하면 온다. 귀머거리 3년이요 벙어리 3년이라. 말 뒤에 말이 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다. 첫 숟갈에 배부르랴. 티끌 모아 태산이다. 티끌 모아 태산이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백지장도 맞들면 낫다. 바늘도둑이 소도둑 된다. 3살 버릇 80까지 간다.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될성 싶은 나무는 떡잎부터 알아본다. 바쁠수록 돌아가라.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구르는 돌에는 이끼가 끼지 않는다. 높이 나는 새가 멀리까지 본다. 일찍 일어나는 새가 먹이를 잡는다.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하늘은 스스로 돕는 자를 돕는다. 웃는 집에 복이 있다. 웃는 집에 복이 있다. 돈으로 비단은 살 수 있어도 사랑은 살 수 없다. 돈으로 비단은 살 수 있어도 사랑은 살 수 없다. 사랑은 내리사랑. 돈이 돈을 번다. 돈에는 날개가 있다. 돈을 쫓으면 돈이 도망간다. 무리한 돈이 무리한 빚을 부른다. 빈 수레가 요란하다. 돈은 돌고 돈다. 돈만 있으면 귀신도 부를 수 있다. 돈만 있으면 귀신도 부릴 수 있다. 가난한 자에게 인심 없고 돈 있는 자에게는 인정이 없다.
가난한 자에게 인심 없고 돈 있는 자에게는 인정이 없다. 사람 위에 돈 있고 돈 위에 사람 있다. 사람 위에 돈 있고 돈 위에 사람 있다. 먼지도 쌓이면 큰 산이 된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 못한다. 작은 고추가 맵다. 작은 것이 아름답다. 낫 놓고 기역자도 모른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 가랑비에 옷 젖는 줄 모른다. 갈매기도 제 집이 있다. 개똥도 약에 쓰려면 없다. 바늘 구멍으로 황소바람 들어온다. 바늘 구멍으로 황소바람 들어온다. 뭉치면 살고 헤치면 죽는다. 바닷속에 좁쌀알 같다. 바닷속에 좁쌀알 같다. 실개천이 모여서 바다를 이룬다. 실개천이 모여서 바다를 이룬다. 지렁이도 밟으면 꿈틀한다. 온유월 바람도 불면 차갑다. 옥에도 티가 있다. 콩알 반쪽이라도 나누어 먹는다. 콩알 반쪽이라도 나누어 먹는다. 잘 입은 거지가 잘 얻어 먹는다. 명주 옷은 사촌까지 따뜻하다. 명주 옷은 사촌까지 따뜻하다. 누더기 속에서 영웅 난다. 옷은 새 옷이 좋고 사람은 옛사람이 좋다. 옷은 새 옷이 좋고 사람은 옛사람이 좋다. 친구는 옛 친구가 좋고 옷은 새 옷이 좋다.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 콩알 반쪽이라도 나누어 먹는다. 콩알 반쪽이라도 나누어 먹는다. 가까운 남이 먼 친척보다 낫다. 물이 깊어야 고기가 모인다. 물이 깊어야 고기가 모인다. 사공이 많으면 배가 산으로 간다. 미운정 고운정. 믿는 도끼에 발등 찍힌다. 가재는 개편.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준다. 윗물이 맑아야 아랫물이 맑다.